안녕하십니까. 에듀진의 신동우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 편을 할 건데요. 어제 그 A, B, C 학생을 대상으로 국수영을 가지고 일, 이, 삼 등급, B 학생은 사, 이, 삼 등급. 그러니까 일, 이, 삼 등급은 학습 역량은 있지만 영어 공부법이 잘못되었다. 이런 아이들의 유형을 보면 주로 농촌 지역의 학생들이 많더라. 그래서 영어 공부를 어, 새롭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 그러니까 영어 공부는 뭐 문법을 먼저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 듣기부터 제대로 다시 시작해라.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B 학생의 경우에는 어, 국어가 사 등급, 어, 국수 영이니까 사, 이, 삼 등급일 때, 어, 이 아이는 아, 그 국어가 사 등급이면서 수학하고 영어가 이, 삼 등급이 나왔으니까 이 아이는 매우 공부를 열심히 하지만 아, 기본적으로 독해력이 부족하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의 유형을 보면 굉장히 노력하는 아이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게는 독서 계획을 제대로 세워서 어, 이런 장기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어, 성적이 어, 팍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C 학생의 경우에는 사, 사, 일 등급이다. 그러니까 국수영이 사, 사, 일이니까 국어가 사, 영어가 사, 아, 수학이 사, 영어가 일 등급인데 이 아이는 아, 외국에 유학 경험이 있는 아이다. 그래서 아, 이런 어, 해외파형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아이도 수학의 경우에는 결국 시간이 해결해 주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제 이해력 과목이라 그랬죠, 수학이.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국어의 읽기 능력을 향상시켜주면 결국은 성적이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D, E, F의 경우인데요. 아, D 학생의 경우에는 국어가 오 등급, 수학이 일 등급, 아, 외국어가 이 등급, 그래서 오, 일, 이 등급인데 수학을 이렇게 잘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보통 이제 수학과 집중형의 아이에 가깝고 이런 아이들은 주로 남고, 남고들, 그러니까 남자고등학교에서 이런 아이들이 많이 보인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과 선택이 유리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학생의 경우, 그러니까 국어가 일 등급이면서 수학이 삼이나 사 등급, 그 외국어가 이 등급인 아이. 아, 이 아이는 그러니까 국어가 일 등급이에요. 그 다음에 영어도 이 등급이에요. 그런데 이제 수학이 삼이나 사 등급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아, 집안에 이제 환경이 좋은 아이들의, 아이들에게 많이 보인다. 그래서 좋은 환경을 가졌지만, 아, 노력이 부족한 아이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아, 요게 이제 모의고사 기준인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게 내신에서도 거의 유사한 경향을 계속해서 보인다면 같은 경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좋은, 이런 아이들은 좋은 환경을 가졌지만 노력이 부족하고, 좋은 환경이라는 것은 이 국어가 일 등급이라는 것은 얘, 이 아이가 초등, 중등 때 독서를 많이 했었다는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서포트해주는 가정환경이 있었다는 거죠. 이래서 이런 아이들의 성향, 유형을 보면 도시형이나 실속형에 가깝다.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는 동기부여를 어떻게 해줄 거냐가 매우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동기부여에 조금 더 집중해줘라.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어떻게 하면 이 아이가 자신감도 갖고 자기 효능감도 갖고 또 플러스 하고자 하는 욕구를 일어날 수 있게끔 그런 상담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과 대화 나눌 때는 꼭 눈높이에서 계속적인 대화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지금 이렇게 이제 어, 언어가 국어라도 일 등급이면 어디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부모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것처럼, 그러니까 이와 유사한 경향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국어가 이 등급, 국어가 어, 제일 높게 나오면서 어, 수학이나 외국어가 어, 어, 낮, 어, 수, 아, 수학이 에, 낮게 나오고, 어, 예를 들어 국어가 이 등급이면서 수학은 뭐 사, 오 등급, 또 영어가 뭐 삼 등급 이런 경우랑도 같은 경우인데 결국은 이제 이, 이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F 학생의 경우가 아주 재밌는 아이들인데 뭐냐면 국수영이, 국수영이 같은 등급의 아이의 경우, 그러니까 국수영이 같은 등급이라는 말은, 그죠? 뭐 예를 들어 삼삼삼 등급인 경우이죠. 그러면 이런 뭐 사사사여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특히 삼삼삼의 경우에 아이들의 경우를 이렇게 놓고 보니까 아, 중학교 내신이 높은 경우가 많더라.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아이들의 성향을 보니까 그, 에, 유형을 보니까 아, 주로 이제 엄마 아빠가 맞벌이형이 많더라. 근데 엄마 아빠가 맞벌이니까 당연히 엄마 아빠는 아, 뭐, 뭔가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좀 적다고 생각해서인지 당연히 이제 보습학원, 종합학원에 많이 보내게 되죠.
그러니까 종합학원에 많이 보내게 되니까 아이들이 어, 중학교 때까지의 성적은 매우 좋다. 그렇지만 고등학교에 와서 모의고사 보면 결국은 삼 삼 삼 등급뿐이 차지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결국은 중학교 때까지의 공부 방법이 잘못됐다는 얘기이고, 중학교 때까지 잘못됐다는 것은 결국 공부 방법을 완전히 획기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이 성적이 뭐 사사사로 떨어지든 더 점점 떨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어, 설령 이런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 이 아이가 정말, 어, 이전과 같이 똑같이 아 그래 뭐 이번에 나 또 학원 가서 열심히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어, 이게 정도에 따라 물론 <laughs> 다르겠지만 아, 수학이나 외국어는 성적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만 국어 성적은 올라가진 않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삼, 이, 이라든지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고, 또는 그냥 그렇게 학원 보내게 되면 국어가 사 등급으로 떨어지게 될 거고, 수학은 뭐 또 삼 등급, 영어도 노력하니까 어쨌든 삼 등급 이런 식으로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된다는 말은 어, 이, 그러니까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우리가 공부를 하려면, 어, 뭐 수학이든 영어이든 국어이든 뭐 탐구 과목이 되었든 읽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읽기가 필요하다는 것은 결국은 이해력을 증대시키는 노력을 한다는 것이고, 이해력만 좋아지는 것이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면 결국은 이것이 교과서만 읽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당연히 독서를 그만큼 진행해야만 한다. 그래서 그 원래 이, 이, 이 뭐라 그러죠? 우리가 아이들하고 상담하다 보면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은 정말로 많은데, 어, 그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또 하나는, 어, 확신을 갖고 있지도 않죠. 왜냐하면 자기도 나름대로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동기부여가 취약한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 국어를 잘한다고, 잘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독서 역량이 필요하고, 그 독서 역량을 에, 어떻게 끌어올려 주느냐에 대해서 예, 우리 학부모들이 고민을 해야 된다. 또 하나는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 아이들까지는, 중학생 아이들까지는, 어, 너 좀 책 좀 읽어, 아, 그러니까 큰 소리로 읽어. 예를 들어 책을 읽기를 별로 안 해요. 그러면 책을 읽기를 잘 안 하니까 당연히, 어, 이, 너 앞에서 읽어봐 라고 하면, 어, 계속해서 읽는 거를 엄마 앞에서 할 수도 있지만, 고등학교 가면, 아, 뭐 귀찮게 뭐 그런 걸 시켜 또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당근을 주든 뭐 채찍을 주네요. 채찍이라는 건 꼭 때리라는 말이 의미가 아니고요. 에, 어찌됐건 당근과 채찍을 줘서, 어, 아이가 큰 소리로 읽게 해서, 어, 한 삼, 사십 분 정도, 이십, 삼십 분이나 삼, 사십 분 정도 읽게 되면 아이가 집중을 하면 그때부터는 뭐 속으로 읽든 이런 과정을 직접 앞에서라도 큰 소리로 읽게 되면 우리 엄마 아빠들 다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렸을 때 큰 소리로 읽게 되면 물론 목도 아프지만 조금 더 집중하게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되죠. 말로 하니까. 내가 읽는 거, 그러니까 보는 것뿐만 아니라 말로도 하는 거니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지, 이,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삼삼삼 등급의 경우에 보면 아이들이 중학교 때까지는 정말로, 어, 주의, 이, 그죠? 엄마 아빠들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잘한다 잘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특히 요즘은 중학교가 시험이 없다, 거의 없는 거죠. 없다시피 하니까 아무래도, 아, 이 시험은 있긴 있는데 거의 뭐, 이, 이렇게 이전만큼만, 이전만큼 이렇게 중요하게 취급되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뭐 또 성취평가로 나오니까 뭐 애가 그렇게 좀 하는 모양이다라고 하는데 성취평가로 되면서 아이의 변별력이라고 하는 거 있죠. 내 아이가 어느 정도로 우수한 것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유는 시험 문제 자체도 아이들의 어떤 성취평가를 요구하는 걸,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십 점 이상, 팔십 점 이상 이런 식으로 요구하는 정도를 보다 보니까 문제도 어, 그 아이의 어떤 공부한 것에 대해서 그런 변별력을 이렇게 크게 두고 있진 않아요. 이런 시험 문제 자체가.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아이의 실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평가가 안 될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구십 점만 넘으면 그냥 잘한다 잘한다 하지만 요즘 아이들 그냥 집에서 그냥 특별히 놀지 않고 조금만 하면, 그죠? 보통은 금방금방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실제로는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실제 모의고사를 보면 이제 판판이 깨지게 될 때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좌절감은 굉장히, 상실감이나 좌절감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이 주-, 엄마가, 엄마나 아빠가 아이들에게 어떤 정확한 컨설팅만 좀 제대로 해준다면 아이도 방향성을 잡고 공부해 갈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 잘, 우리 엄마 아빠들도 사실은 애가 처음인 거잖아요. 내가 태어나서, <laughs> 그죠? 아이가 처음이죠. 우리가 자라면서 처음인 것들이 정말로 많은데 엄마 아빠가 된 것도 처음인 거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는 또 아이들마다 성향이나 이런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첫째에 다르고 둘째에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역시, 그죠?
어, 좀 어렵죠. 자녀를 대하는 게 어렵지만 어떤 경우가 됐든, 아, 이런 그, 요, 오늘 어제 편하고 오늘 거 제가 말씀드렸던, 어, 그, 이, 음, 국수영의 등급이 이렇게 된다고 하면 내가 우리 아이에게 어떤 것을 조언을 해줘야 되겠다. 아, 이런 게 정확하게 되는 거죠. 아, 무조건만 책만 읽으라고 했을 때 아이는 뭐 책을 읽어야 되는 동기부여가 안 되어 있는데 책을 읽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참 재밌는 것은, 어, 웬만한 아이들, 거의 대부, 대다수의 아이들은 공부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 분명히 공부를 잘하고 싶어 하지만, 어, 현재까지 그 뒤처져 있는 것을 어떻게 만회해 갈지, 만회 또는 그것에 대한 지름길이 뭔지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삼삼삼 등급의 경우에는, 어, 중학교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했다는 말은, 그러니까 잘했다는 말은 사실은, 에, 노력도 했다는 얘기예요. 다만, 어, 공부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또는 그동안에 해왔던 공부 방법은 늘상 해왔던, 예를 들어 학교 가서 했든 아니면 학원에서 했든 주로 문제풀이 위주의 그 공부가 공부라고 생각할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늘상 인간은 동물이다 보니까 반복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반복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이전에 공부했던 방식을 고등학교에서도 똑같이 적용하게 되는 거죠. 자기도 모르게. 왜냐하면 자기는 몸에 익혀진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어, 아이에게, 어, 그게 잘못되었어. 어, 이제부터는 독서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네 성적이 올라가지 않아. 어, 그리고 성적을 정말로 올리고 싶으면 이 언어 역량, 그러니까 국어 역량에서 성적을 올려줘야 되는데 그 국어 역량에 성적을 올려주는 유일한 방법은 뭐 유일하다는 건 아닐, 그렇지만 구십구 퍼센트는 결국은 읽기 능력에서 좌우되는 거고, 그 읽기 능력은 결국 독서에서 오는 건데, 독서에서도 뭐 문학책을 보면 재밌는 것도 많으니까 뭐 그것도 좋아요. 그런 소설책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문학책을 많이 읽어야 너의 역량이 커지는 거야. 읽기 능력이 커진다는 것은 곧 국어 역량, 국어, 어, 시험 문제를 잘 풀게 된다는 것이고, 과학도 역시 읽기잖아요. 그것도 잘 풀게 되는 것이고, 또 읽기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암기나 이런 것들도 부수적으로 따라오게 되는 거가 있죠. 또, 아, 결국은 이해력이 높아진다는 말은 수학을 같은 문장을 읽어도 우리 자녀들 혹시 등급이, 예, 자녀 중에 등급이 낮은 애들 보면 문제를 읽고서도, 아, 문제가 요구하는 거가 뭔지에 대해서 캐치해 가는 게 세-, 살짝, 살짝 우리보다도 늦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우리는 문제를 어른들은 처음 봤지만 어, 어, 이 아이는 그 문제를 읽고도 뭐 고민하는 애 있어요. 별것도 아닌 거를 가지고. 그러니까 읽기 능력이 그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런 경우 봤습니다, 저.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그 어쨌든 필요한 요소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잘하는 역량에 대해서 제가 늘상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영어도 이 듣고 말하는 공부를 먼저 해야 된다라는 말씀 꼭 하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의 경우에 그 선행학습을 뭐 여름방학이니까 <laughs> 선행학습 시켜야지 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선행학습 하지 않아도 됩니다. 선행을 하기보다는 뭐 잠깐 뭐 넘겨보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선행보다는 어, 이전의 공부, 그러니까 이전 학기의 공부 또는 어, 중학교 때의 공부를 지금 음, 고등학생들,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면 이전에 중학교 공부부터 새롭게 제대로 시작해라. 고등학교 뭐 일 학년, 이 학년도 마찬가지죠. 지금 수학이 사 등급, 삼 등, 삼 등급 미만이란다고 하면 중학교 수학책도 한번 되돌아보는 것도 매우 필요합니다. 제가 최근에 에, 이제 우리가 에, 에, 우리 책을 보고 제가 쓴 책들을 보고 어떤 분이 블로그에 글을 올려, 올렸어요. 근데 어떤 분이 그거를 보고 그 블로그를 저한테 소개를 해준 거죠. 근데 이 글을 보다 보니까 제가 쓴 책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연락, 연락을 해서 어, 그분에게, 어, 그분 글이, 글도 잘 쓰세요. 그래서 아, 혹시 글 써볼 생각이 있느냐. 그래서 제가 어, 음, 음, 내용을 보고 어, 책을 내겠다. 또 지식도 어느 정도 있으신, 상당한 지식이 있는 분이에요. 근데 알고 봤더니 또, 어, 이전에 교사 출신, 뭐, 교사 출신의, 에, 학부모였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책을 써보라 그랬고, 이제 그분의 자녀의 어떤 스토리, 그러니까 후배 학부모들에게 주는 어떤 글들을 지금 쓰고 있는데, 아, 초등학교 편하고 중학교 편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읽어봤는데 매우 재밌게 읽었어요. 근데 재밌게 읽었는데 그 중에 어, 뭐 강남이나 목동 엄마들이 하고 있는 그 선행학습에 대한 얘기도 막 나오거든요. 근데 매우 제가 재밌게 읽었어요. 그러니까 선행학습의 결과가 결국은 그 당시에 어, 제대로 그, 어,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그것을 토대로 차곡차곡 쌓아갔던 아이가 아, 나중에 더 좋은 대학 가더라. 이런 거 보고, 또 하나는 이제 선행을 하고 났는데, 어, 예를 들어 뭐, 어, 중학교 때 고등학교 수학을 뭐, 거-, 에, 이렇게 수학까지 거의 많이 맞췄던 아이인데 막상 하고 보니까 애가 막상 그 어, 대목에 가서 공부하려다 보니까 그때 거 다 까먹고, 근데 문제는 다 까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한번 어, 본 건 있고 들은 건 있고 살짝 기억난 것도 있으니까 아, 난 알아 하고 넘어가더라. 이래서 오히려 성적이 안 나오더라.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이 뭐 선행학습한다고 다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거 아니고, 물론 선행의 결과가 매우 바라, 어, 성공한 케이스도 있긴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경우가 매우 드문 케이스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냥 제대로 된 공부를 그 시기에 맞춰서 공부해 가는 거, 어, 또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또 하나, 어, 우리 학부모님들은 이 지금 방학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바꿀, 바쁠 수도 있고 있는데요. 어, 저는 뭐 지금 휴가 기간도 있잖아요. 직원들도 휴가가 뭐 돌아가면서 계속 가요. 뭐 두 명간, 한 주에 두 명 간 데도 있고, 한, 한 명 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 저보고 이 뭐라 그러죠? 난 휴가 언제 가냐고 그랬더니 가지 말라고, 팔월 말 끝나고 가라고 저보고. 그래서 아, 지금 어쨌든 주말에는 놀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찌됐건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마침 제가 어, 이전에 올해, 특히 올해 강의를 다니면서 아, 그, 예, 이렇게 뭔가를 제가 던져줬을 때 우리 아이들이 반응했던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 세- 아이들이 생각보다 어, 대입에 대한 전형도 잘 모를 뿐더러 또 하나는 어, 공부 방법에 대한 것도 잘 모르고, 또 학교 생활을 어, 정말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또는 이 옆에서 지켜보는 우리 엄마 아빠 입장에서 보면 아이가 하루 종일 바쁘잖아요. 하루 종일 바쁜데 또 주말에는 좀 놀까 했더니 또 뭐 봉사활동 간다고 하고, 근데 또 아이가 가는 거 보면 막 어떻게 보면 막 서둘러서 가기도 하는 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치열하게 삶을 <laughs> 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이렇게 보기에 이렇게 우리 어른들은 멀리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들은 당장 내 아이가 있으니까 내 아이하고 같이 이, 이, 어, 이 인 삼각조로 해서 뛰는 그런 경우이니까 실제로 경기장에서 뛰는 착각을 갖게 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저의 경우는 그런 건 아니니까 멀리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 정말 학교를 즐기면서 어, 다닐 수 있는데 어, 다녀도 충분히 원하는 뭐 의대에 가려면 의대 갈 수 있고, 등급을 뭐 지금 내가 사 등급, 삼 등급 또는 오 등급인데 어, 이것을 그 다음에 삼 등급이나 그 다음 이 등급, 그 다음 일 등급도 올려갈 수 있는데 이것을 어, 너무 이렇게 즐기지 못하는구나. 예를 들면 우리가 축구에 유명한 선수들 보면 뭐 메시나 이런 애들 보면 맨날 즐겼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막 정말 뭐 피땀 흘려서 공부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공을 차잖아요. 막 더운 여름날 쨍, 뭐 쓰러질 줄도 모르고, 어, 저 고등학교 때 보면 축구부가 있었거든요. 그 보면 막 정말 운동 어마어마하게 하죠. 뭐. 그런데 또 그 상대적으로 뭐 브라질 애들 보면 맨날 놀았다고 하고, 야, 놀아도 저렇게 축, 근데 또 나중에 보면 걔네들은 세계적인 선수가 됐고 얘네들은 국가대표도 못 되는, 우리나라 국가대표도 못 되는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줄기, 어떻게 즐기느냐인 거죠. 그러니까 공부 잘해야 되는 것도 알겠고 대학을 잘 가야 되는 것도 알겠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즐기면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아이하고 관계된 사람들이 어, 엄마 아빠도 있고요. 또 이 아이가 접하는 어떤 정보가, 정보를 보면 학교에 있는 교사들이 있고 학원에 있는 교사가 있을 수 있죠. 학원 다니는 학생이라면. 또 엄마 아빠가 있는 거죠. 또는 가끔 오는 뭐 학교에 오는 또 다른 강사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이가 갖고 있는 어, 여러 가지 정보, 다섯 개 중에 네 가지 정보는 한 가지를 가르쳐요. 너 공부나 열심히 해. 뭔 얘기야? 어, 문제풀이 열심히 해. 이래서 공부해 가는 건데 딱 하나의 정보만, 야, 학교 생활 즐겨라. 이러니까 어떻게 즐겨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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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 뭐 이런 경우예요. 아, 그래서 답답해서 아, 이번 여름방학에 제가 지금 책을 하나 쓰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학교 생활을 즐기면서 다니게 할 수 있느냐. 정말 즐겨도 된다. 나의 공부하기 싫으면 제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공부 일 등 하고 싶은, 싶다면 걔가 오 등급이든 육 등급이든 뭐 삼 등급이든 다 좋은데 그 아이가 일 등급, 일 등을 할 수 있다면. 근데 문제는 이런 거죠. 정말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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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를 다 했는데도, 뭐든지 다 했는데도 여전히 나는 오 등급인 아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 매우 중요, 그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것은 저는 정신적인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 원포인트 레슨이 필요한 거죠. 다만 어찌됐건 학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아, 연구를 아닌가 한 것에 대해서 지금 책을 어떻게 예, 낼 거냐에 대한, 그래서 뭐 일부는 제가 지금 현재 쓰고도 있고, 또 일부는 우리 기사들 중에 어떤 걸 가져오기도 하고, 또 제가 강의했던 거에 이제 더듬어 가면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학교 생활을 정말로 즐기면서 할 수 있다. 재밌게, 정말로 재밌게. 동아리 활동도 억지로 뭐 짜맞춰서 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동아리 맘껏 해도 그것이 전공 적합성이나 학업 역량과 다 연계가 될 수 있다. 정말로 즐겨라. 독서도 막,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수학 문제 안 풀어도 좋으니까 그러면 뭐 비문학 책이라도 열심히 읽어라. 근데 읽다 보면 네가 타이밍이 온다. 아, 그런 건데요. 달랑 뭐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아이들이 생각보다 이 모든 이게 대부, 대다수 아이들이 똑같은 기준에 그러니까 어, 어, 똑같은 타이밍에 어, 느껴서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그런 건 아니라 아이마다 다 기준이 있고 어쨌든 그 아이가 경험한 에, 지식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만 이제 어, 제 방송을 이렇게 보고 계시고 또, 또 다른 뭐 교육과 관련한 방송을, 근데 저는 어쨌든 아이들의 자녀를 어떻게 키워갈 거냐, 또, 어, 이 자녀를 대학에 가서든 또는, 어, 대학교, 어, 대학교에 가서든 아니면 나중에 취업을 해서든 어, 내 아이를 어, 어떻게 가르쳐야 어, 조금 뭐죠? 내 아이도 이 부모를 공경할 줄 아는 아이로 만들어가고 또 부모를 공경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용돈까지도 주면 좋겠죠. 또 하나는 뭐, 아, 이, 실제로 바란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렇다는 거죠. 아, 또 제가 아는 어떤 애는 자기가 의사인데 어느 친구의 친구인데 의사인데 걔 의사인데 어, 걔는 지네 엄마 아빠에게 월 삼백씩 보내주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야, 나는 그렇게 못 주고 있는데 되게 부러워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뭐, 모든 의사는 그런 건 아니고요. 걔도 운, 운이 좋게 예, 특정 지역 어딘가에 가서 어떻게 개원을 했는데 그게 이제 대박이 <laughs> 터져서 그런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우리 자녀가 어쨌든 사회에 나가서도 어, 제 살, 그, 그 삶이 어, 매우 건강하고 또 뭐 매우 바르다라기까지는 못하겠지만 매우 건강하고 어떤 사회의 일원으로서 나름대로의 위치를 차지해가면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교육을 하는 것이니만큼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한 근본적으로 하려면 정말로 즐기면서 공부해도 충분하다. 그러니 아, 즐기면서 공부해서 그러면 뭐 서울대를 못 간다 이러는 말이 아니라 즐기면서 공부해도 서울대도 가고 하버드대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근데 그것을 어, 그렇다 그래서 뭐 메시는 운동 안 하고 맨날 즐기기만 했겠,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데 그 운동 자체를 즐겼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공부도 하는 것도 역시 우리가 즐길 수 있는데 매, 옆에서 보면 너무 치열하게만 사는 느낌이 강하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즐길 거냐에 대해서 어, 현재 어쨌든 어, 고민하고 어, 그런 방향으로 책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은 오늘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얘기했던 어, A, B, C 학생의 등급에 대한 어, 아이들의 조언, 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D, E, F의 사례를 가지고 어, A, B, C, D, E, F 이 범주 안에 대다수는 들어갑니다. 어, 만약에 이 범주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매우 특이한 사례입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어, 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교육방송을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그렇다고 하면 무슨 정신적인 문제일 것 같아요. 여기서 정신적인 문제라는 것은 아이의 어떤 마인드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에, 에, 뭔가 어, 캐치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그, 아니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 어찌됐건 저는 뭐 우리 아이들 모두가 다, 모두가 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능성을 언제 끄집어낼 거냐, 그리고 어, 끄집어내는 계기를 어떻게 마련해 줄 거냐에 대한 문제가 늘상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의 뭐 이전에 방송에 봐도 꽤, 꽤 괜찮은 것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런 거 보시면서 좋은 결과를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